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되도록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신비를 설명하면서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교회를 통해 성도 서로가 알아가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모인 곳입니다. 그리스도 이외의 어떤 것도 교회로 모이게 하는 성도의 중심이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세상적인 어떤 유익이나 동기가 중심이 될 수 없고 또한 성도 개개인의 실력이나 또 지위, 소유로 교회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되려고 자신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교회가 되도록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의 의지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마치 자녀가 부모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낳았듯이 이것을 교회가 가족이 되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먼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질 때 서로를 가족으로 바라보게 되며 육신의 가정이 그러하듯 각자의 고집과 지식을 초월해 가족이기 때문에 벗어날 수 없으며 끊어지지 않는 혈연으로 묶인 것 같이 교회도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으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그 묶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는 곳입니다. 생각과 방법이 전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성령 안에서 하나를 이루도록 하심으로 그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지어가는 곳입니다. 교회가 아니면, 가정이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도로 지어져 갈 수 없습니다. 이 비밀을 깨닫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또한 깨닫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육신의 가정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가 부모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교회로 불러 모아주셨습니다. 그렇게 불러주신 교회를 통해 가족과 같이 서로를 위하며 용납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